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 치즈. 자, 여기가 어디냐? 아직 손님은 별로 없는 딱 좋은 시간대에 왔고, 어, 의정부 부대찌개 요렇습니다. 사실 그 의정부를 직접 가려고 했으나 어, 시간 관계상 어, 이름이라도 딴 곳으로 왔어요. 근데 여기가 굉장히 맛있거든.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요 역 근처에 살았었는데 그때 살았을 당시에 굉장히 자주 왔던 곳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왔어요 지금. 굉장히 여기 오랜만에 오네요.
네, 오랜만에 오셨.
저 아세요? 어, 기억나세요?
오랜만에.
아, 저 그때 머리 짧았었는데 머리 길러가지고. 아, 기억나시는구나. 내가 개인적으로 여기 좋아하는 게 이 두 가지. 반찬이 딱 이렇게 나와. 오뎅이랑 깍두기 나오거든요. 오뎅이랑 깍두기? 오뎅이랑 깍두기 나오는데 나 이 오뎅이 너무 맛있어. 그리고 여기다 계란말이까지. 기가 막히죠?
네,
국물 색깔도 너무 이뻐. 영롱해. 어, 영롱해. 봐봐, 건더기가 진짜 많아요. 여기가 좀 건더기 많이 주기로 좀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진짜.
이상소리네. 진짜 뭐 딸랑 나 딸이 엄마 이거 막 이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 아무지도 안 했거든? 아니야. 어디 막 찾아다녔다는 게 이상하거든? 아니야, 왔다고? 우리 고양이도 달라진다. 아, 나 쫓아다니는 거 너무 귀여워. 내 자리에 가려니까 막 찾아다니고 제발 나 빨리 안아라. 어, 어. 왜냐면 그 파워가 없어. 그래서 고양이가 조금 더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빨리 안으라 이거지. 아니면은 여기다가 몸을 딱 자리를 감어. 어, 나를 내가 쫓아온다고. 너 공격하겠다 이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일 인분에 팔천 원이요. 가격은 그냥 저냥 괜찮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저거만 되는 거니까. 그거 다 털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딱 좋아. 어, 맞아, 맞아.
아유. 일 인분에 햄이 이 정도면 많은 거지.
아씨, 나 이제 저렇게 찍어도 짜증나겠다.
음.
옛날에 부평이었는데 동평에 아니 동평에 동평에는
<clears throat> 여기가 프랜차이즈는 아닌 것 같은데
사촌
의정부 부대찌개라는 이름은 많이 있죠.
총동평이야.
성공이야.
어, 역, 아니, 역시 동평이야. 거기 동평에 가서 중학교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는 한번 모였으니까 수도권 애들끼리 막 모이더라. 거기 가서 남자애들이 다 빡친 거야. 그러니까 막 다 기아자동차 다니고 뭐 삼성 다니고.
아.
근데 이야, 삼성 정류장에 있어. 삼성하는 그 집회 다녔거든. 걔네들이 똑같이 아직도 정류장에 있어.
그래?
몰라.
그래, 그래서 나오나 보네.
어?
그래서 나오나 보네.
그게 뭐야?
성방이라서 나오나 보네.
아니 그러니까는 그래서 이제 수원에서 한 모여가지고 갔는데
식사들은 하셨습니까?
누구랑 애가 이제 여자애들이
아이 뭐 나이 먹으면 주름 다 생기지 뭐.
내가 너 니네 와이프하고 가도 이렇게 다녀?
음.
어? 난 여자애들 다 때렸다 하지 마. 불편해. 우리 여자애들 좀 캐릭터 만들어주니까.
근데 동창에 나가고 그런 것도 있는데 어느 정도 좀 뭔가 하나나 하나나 삼십 대 하나나 되는 거 그건 그거 안 하는 거잖아, 거기서.
그렇지?
정신적인 여유가 있어야지.
어, 삼성 가서 장난을 안 쳤거든. 우리 삼성 가면 여자애들한테 야 니네 가서 차비하라고 막 십만 원 주고 막 시키는 거야.
동창에서 매일 가자 그래.
아니 나 진짜 그거 그게 맞나?
선글라스 쓰는 이유? 눈탱이가 부었어 지금.
그거
눈탱이가 부어가지고.
출장을 갔다 오면 동창에서 매일 다녀야 돼.
근데 이게 이제 맨 처음에는 막 궁금해서 맨 처음 너무 궁금해서 많이 갔어. 애들이 어떻게 다니는지. 내가 수도권에서 산다는 거는 오산 사는 수원에서 산다는데 아빠 수가 없어서 갔는데 그 다음부터 궁금하고 이런 것 자체가 없어졌어. 그래서 안 먹는데 이러더라고. 그래서 그 홀수에 생각도 안 되더라고.
나는 거긴 많이 갔어.
어디?
그 공짜로 밥 먹는 거 있잖아요. 그 교육 그런 거.
음.
거기 진짜 많이
아 이게 어플이
일주일 이런 데는 결혼식 근데 예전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방송용 어플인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지금은 밥 먹을 때 끼리에서 안 넣어주잖아요.
잘 나와.
식권을. 근데 예전에는 안 그랬어요. 그냥 어디 가서 드세요 하면은 거기 가서 먹는 거예요.
내가 아, 나도 이제 수많은 부대찌개집을 먹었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어.
하고
음, 여기가 제일 맛있어 그냥 진짜.
또 혼자 알아서 얘기합니다.
많이 먹어봤는데 다른 데는 약간 좀 싱거운 데도 있고 뭔가 좀 조합이 안 맞은 데도 있는데 여기는 완벽해.
아니야.
내가 원하는, 내가 좋아하는 맛이 다 들어있어.
점심 먹으러 갈까?
음.
뜨거워.
뜨거워.
뒤에 나와서 먹는 거야.
우리
천안 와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부대찌개가 먹고 싶다. 두정동 의정부 부대찌개.
친구 아들이
여기가 어딨냐면은 두정역 밑에 있거든요. 두정역 밑에.
대전에서 했는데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몇 명 온 거야.
두정역 밑에 바로 있어요.
여자애들하고 같이 진짜
두정역 밑에서 조금만 내려오면은 어, 저도 천안 사는데 기회 되면 가봐야겠네요.
찾아볼까?
꼭 와보세요. 진짜 부대찌개 좋아하면 와봐.
야, 니네 아니냐? 근데 동창인 거야.
진짜 맛있어, 진짜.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몰랐지. 어,
<clears throat> 저는 솔직히 찍을 때 맛있으면 맛있다고 하고 맛없으면 맛없다고 딱 말하거든요. 근데 여긴 진짜 맛있어. 맛이 변함이 없어. 맛있어.
야, 가서 이거 좀 더 가져올래?
제가 많은 부대찌개 집을 가봤는데 여기 양도 많이 줘요. 양도. <clears throat> 난 특히 이 오뎅이 맛있더라고. 이 오뎅.
시간 좋은데
어, 이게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이 오뎅 맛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와보면 알아요. 와, 진짜 맛있어, 오뎅.
중학교 동창하고 고등학교 달라.
아니 근데 군부대 설렁탕 맛있었는데?
좋아,
군부대 거기 은근히 괜찮은데?
뭐 우리 집에 사는데 그냥 그냥 특별하게 이유는 없고 그냥 우리 집에서 하던 거야 둘이.
음.
다 우리
네, 일 인분 시킨 거예요.
거기서 와서 그 중학교 때가 시골 놀러 가는 거야. 못 갔을 때 시골에서 딱 한 번 가는 거잖아요.
아, 아니 군부대 거기 설렁탕도 맛있었어, 나는
가고 안 가 얘가.
그 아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맨날 우리가 처음이야.
개인적으로. 음.
그랬더니 가끔 집에 가서 우리 집을 우는 거야. 눈물 나는 거야. 눈물. 그래서 우리 집에 물어 사는 거야. 얘가 일 년 넘게. 그러니까 특별한 얘기도 없이 그냥 그냥 물론 집에도 가긴 하는데 우리 집에 집에 다 돌보고 가고 우리 우리 집에 온 거예요.
굉장히 얼큰해.
그 동생님이 아무 말 안 했나 보네? 동생님이 아무 말 안 했나?
아, 진짜 얼큰해. <clears throat> 와.
여러 번 얘기하는 안 가냐고요. 아, 그래. 근데 여기 와서 놀고 나니까 나는 공부를 많이 했어. 진짜 두 개가 바깥까지 와서 공부하고 평생 공부한다는 걸 얘기해가지고
음, 음,
공부하고 막 그러니까 이제 아, 공부까지 공부하고 그러니까 이제 얘기 안 하시는 거야 이제는.
음.
놀고 그러면 내가 좀 했어요. 놀 때는 막 했는데 이제는 이제 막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친구가 이제 남자가 뭐 진짜 친구가 이상한 여자가 없어.
저요? 저 먹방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합니다.
내가 내가 그래서 대학교 나가서 같은 대학교에서 공부했는데 떨어졌어.
<clears throat> 뭐 먹방도 하고 뭐 헌팅도 하고, 어.
그때는 대학이 그렇게 많이 가지도 않았어. 대학이 일반화가 되지도 않아가지고 우리
연애 상담도 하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우리 그때만 해도 학력고사였잖아.
경북고등학교 어.
그때 학력고사였지. 응. 그래가지고 대학도 많지도 않고
서동고등학교
그냥 그 서울 학교라 그러면은 무슨 고려대나 고려대 서울대 갔다 그러면 서울대학교 가고 그랬잖아.
대학교 대학교 때 남성고등학교 비슷하게 가지고
응? 아버지 오시네?
아.
아버지가 부산에서 사업을 한 거야?
거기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음.
몇 개월 생활 해가지고 지방으로
음.
갔다 일 년 있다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아산에서요? 내비 한번 찍어보시면 되는데, 아산에서 여기면은 한 이십 킬로미터 넘지 않나?
나만 나는 한 번도 안 왔더라고. 근데 대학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일 년 정도 이제 연락이 안 다 연락이 안 됐지.
아산이면은 여기 한 이십 킬로미터 넘을 텐데?
그 당시만 해도 일 대통령 일찍 기자면
근데 올만해. 맛있어 진짜.
거기가
왜냐면 부천이 부산에서 그것도 안 좋으면 서초에서 대통하고 있다는 서초인데
그렇지.
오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사고 나서 하더라고요. 난 진짜 가까운 거 한 두, 반에서 두 시 정도 되나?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구십사 년도부터 구십삼 년도에 내가 설계를 한 거야. 타이틀하고 설계하는 거고, 해가 우리는 핸드프레임 전문가였잖아.
어...
그러니까는 그 대제 보면은 그 핸드폰하고 만들어서 그 회사에서 그 설계한 다음에 거기다가 그다음에 자연광 탱크방에 만들어서 설치 사장님이 야채 일반 일반 바꿔주고 그걸 홀로 구워서 만든 거야.
오늘 먹방 스케줄은 그 뭐냐,
연락 안 해요. 진짜 가기 전에
투게더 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일 년 정도 있다가 올라가더라고요.
음.
근데 근데 가기 전에 이제 좀 이제 육 개월 정도 놀 때
이제 스케줄을 투게더에다 올릴 거예요.
그때 가서 겨울에 정도 와가지고 뭐 하는 거 이제 연락이 돼가지고 사장님 얘기해가지고 삼성전자에서 그렇다. 걸어 다니더라고.
아,
동네는 어디서 했는데?
아, 두배 오빠 왜 혼자 먹어요? 아, 쥐짝이 오고 싶으면 빨리 와. 쥐짝, 쥐짝이 기다리고 있잖아, 쥐짝이. 응. 원래 그랬어, 원래. 뭘, 원래 살가웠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서울 사는데 가보고 싶네요. 쥐짝아. 그러니까 오면은 내가 어 맛집 투어 시켜줄게. 쥐짝아, 걱정하지 마. 예. 평소에도 내가 이렇게 살가웠지만은 우리 쥐짝이만 보면 내가 이렇게 굉장히 어, 기분이 좋아요. 어, 굉장히 기분이 좋아. 일단 맛집 탐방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정부 부대찌개 여러분들 그 천안 사시는 분들 중에 아니면 혹은 이제 부대찌개 좋아하시는 분들, 어, 의정부에 사시는 분들 특히 여기 와보면은 아, 내가 진짜 진정한 의정, 의정부 부대찌개가 뭔지를 이제 알았다 라고 딱 느낄 겁니다. 안녕.